야, 자기야. 메주마을이라서 그런지 메주가 되게 많은 것 같아.
자기야, 장독대도 진짜 많은 것 같아.
음, 어, 구수한 냄새.
어? 음, 냄새.
어, 메주 되게 많다. 그지? 어, 여기도 메주가 있네? 우와, 아, 구수한 냄새. 너무 좋다.
빈방 내려와.
아주머니, 아저 산책 다녀왔습니다. 아, 이 동네 진짜 깜깜하네요. 아! 하지마! 이, 이, 이 사람 왜 여기 이렇게 쓰러져 있죠?
손님인데 별 보다가 잠이 들었어요.
아, 그, 아, 예, 알겠습니다.
신경 쓰지 마요.
아, 근데 아주머니, 여기 마을 입구에 조그만한 초등학교 하나 있잖아요. 계속 종소리 같은 게 들리는데, 아니, 이 밤에 도대체 누가 종을 치는 거죠? 어, 저 소리요. 아, 도대체 누가 종을 치는 거죠?
저 종소리요.
어, 되게 듣기 싫어.
그 학교 폐교된 지 꽤 됐어요.
예?
전교생이라고는 세 명밖에 없었는데 다 죽었거든요.
죽, 죽, 죽어.
그만 사고로 발을 헛디뎌서요. 근데 가끔씩 그 죽은 아이들이 종을 치러 온대요.
그래서 애들 발이 안 보였구나. 아줌마 왜 그러세요?
네? 몰라, 알 수가 없어. 이렇게 널 사랑한다.
아저씨 왜 그러세요? 아, 지금 태교에서 캠핑하는데 애들 옷이 형광색이어서 발이 안 보이더라고요. 애들이 뭐 다친 줄 알았잖아요.
아우, 아유, 아우, 놀래라.
깜짝 놀랐네. 와, 이거. 와, 아저씨, 이 복숭아 진짜 달아요. 여기 오다가 요 앞에 복숭아 나무에서 제가 땄거든요. 완전 달아. 와.
그 복숭아 나무가 뭘 먹고 그렇게 달고 맛있을까?
잘 모르죠 뭐.
사실 내가 그 나무 밑에다가 뼈를 갖다 묻었거든. 복숭아 단내에 취해서 썩은 내를 못 맡았나 봐. 아까처럼 다시 먹어봐.
아, 아니에요.
먹어봐요.
다시 먹어봐.
먹었잖아, 맛있잖아. 아, 어때? 너무 달죠? 너무 달아.
뼈는 묻으면 걸릴 텐데 갈아서 묻어야지.
지금 뭐 하시는 거죠?
오늘 이 손님 생일이에요. <laughs> 사랑하는 손님.
생일주 생일주 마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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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셔라.
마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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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이.
흑기사 흑기사 흑기사
아, 아,
아이,
흑기사다.
축하해요.
닭뼈 묻으면 안 된다고요. 닭뼈. 개들이 파먹다가 목에 걸린다는 그 얘긴데 왜들 그러세요?
아유, 아유 놀래라.
이게 뭔 소리예요? 아! 뭔 소리야 이거?
아유 여보, 아유 왔어 왔어.
음.
왔어. 작은 할머니 왔어.
작은 할 작은 할머니가 뭔데요? 작은
작은 할머니다.
뭐?
작은 할머니. 작은 할머니다. 장안의 화제 작은 할머니. 어?
어?
이게 뭐야? 내가 소실적에 타고 놀던 외발 자전거 아니야?
오,
아, 내가 참 저거 잘 탔었는데.
오, 할머니가 그걸 탈 줄 아세요?
이 자전거 좀 오랜만에 타볼까?
훗! 허야!
아,
우와, 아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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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점프! 점프!
우와.
잠깐만. 나 이티예요 원래. 근데 총각은 뭐 하는 사람이야?
아, 저 서울에서 사진작가예요.
본인 사진 한 장도 못 찍었겠구만.
아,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요.
내가 사진 찍어줄 테니까 그 일로 줘봐.
어, 그래 주실래요?
그래, 내가 찍어줄게.
할머니 사진. 어, 예?
내가 발로 찍어줄게.
아, 그래요? 고맙습니다.
나 공중부양!
저, 예.
신기하지? 공중부양!
아, 그러면은 여기 배경 잘 나오게 좀 찍어주세요.
오른쪽으로 좀 더 붙어봐.
예, 이렇게?
그림이 좋게. 그래 그래 그래. 그렇지. 거기야 거기. 자, 찍어. 하나, 둘.
잠깐만요, 할머니. 아, 여기 얼굴에 그늘이 져서 잘 안 나올 것 같아요. 그렇죠, 아줌마 아저씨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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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우리.
도망가자!